지금 이 영상 클릭한 사람들은 현재 본인의 학벌에 만족 못하는 분들일 겁니다. 저도 편입을 결심한 계기가 학벌에 대한 미련 때문이었거든요. 근데 인터넷 암만 찾아봐도 편입 준비 방법이나 찐정보는 없어서 답답하셨죠? 그래서 준비했습니다. 최신 편입 트렌드 준비 방법 지금부터 아주 쉽게 설명드릴 테니까요. 이 영상만 숙지하시면 오늘부터 바로 편입 준비 시작할 수 있을 거예요. 그럼 바로 시작해볼게요. 안녕하세요. 한국외대 편입 합격생 유단이 멘토입니다. 여러분, 어디서 달달한 냄새 나지 않나요? 역대급 꿀이 예상되는 이천이십오 년 편입. 이번 편입이 왜 꿀인지 이해하신다면 여러분도 똑똑하게 준비해서 인서울 합격하실 수 있습니다. 그러려면 먼저 입시 상황을 알아야 하는데요. 어차피 편입할 건데 어렵게 정시 상황까지 내가 알아야 돼? 네, 합격하려면 알아야 합니다. 여러분이 들어갈 편입 티오 빈자리는 이 정시가 어떻게 돌아가는지에 따라서 달라지거든요. 최근 정부에서 의대 정원을 확대하겠다고 발표한 것, 뉴스에서 연일 떠들썩하게 보도하고 있어서 여러분도 들어보셨을 거예요. 취업이 보장되는 의대로의 쏠림 현상은 이미 현실이 되었고요. 너도 나도 할 것 없이 메디컬 재수를 택해 작년엔 최다 수험생을 기록했죠. 이게 왜 중요하냐? 의대 재수 아무나 도전하지는 않잖아요. 합격 자신 있는 사람들이 도전을 하겠죠? 이 말인 즉슨 이미 스카이, 서성원, 중경외시를 다니는 학생들의 메디컬 재수 비중이 정말 높다는 거고요. 상위 인서울 이공계 재학생들 중에서도 악화되는 취업난과 불안정성 때문에 학교에서 중도 이탈하고 의대 입시로 유입되는 비중이 적지 않은데요. 이번 발표로 그 수치가 폭발적으로 더 늘어날 거라고 예상됩니다. 따라서 상위권 대학들도요, 자퇴 또는 제적으로 발생하는 빈자리를 편입으로 메꿔야 하니 상위권 대학의 이공계 편입 티오도 폭발적으로 늘어날 거라 예상되는 상황입니다. 따라서 이번 이천이십오 년 편입을 바로 역대급 편입이라고 볼 수 있는 거죠. 근데 항상 이렇게 새로운 정책이 도입이 될 때 또는 무언가 바뀔 때 가장 유리한 시점이 언제인지 아시나요? 바로 첫 시행하는 시점입니다. 과거 동국대, 경희대, 시립대의 편입 전형이 바뀐 첫 해에 합격이 가장 쉬웠던 것처럼 이번 이십오 학년도 편입에서도 이공계 편입 티오가 크게 늘어날 것으로 예측됩니다. 따라서 학벌이 중요한 분들은 교차 지원을 해서라도 올해 이공계 편입을 꼭 도전해보시기 바랍니다. 단, 편입은 목표 대학과 학과에 따라 준비해야 할 게 완전히 달라지는데요. 그래서 일단 인서울, 연고대, 지거국 셋 중 어떤 전형으로 준비할지 정하고 시작해야 합니다. 인서울 편입의 경우에는 학과 선택이 어렵다면 나중에 골라도 됩니다. 인문계와 이공계 중 어떤 계열로 준비할지만 정해주셔도 준비할 시험 과목은 정해지거든요. 예체능 계열을 희망하는 게 아니라면 인문계는 편입영어를, 자연계는 편입영어와 편입수학 시험을 보니까 일단 시험 준비하면서 학과는 천천히 골라도 된다는 거예요. 단, 영어에 자신이 없다면 편입수학 시험만으로 학생들을 모집하는 중앙대, 이화여대, 세종대, 숙명대, 가천대 이공계열을 메인으로 노려봐도 좋고요. 그러니 지금 자신 있는 과목과 공부 베이스에 맞게 목표하는 학과와 전형을 골라 영어와 수학 중 어떤 걸 공부할지 정해주시면 됩니다. 다음으로 연고대 편입부터는 학과까지 결정해 주셔야 합니다. 인문계는 주제만 달라지지 논술 공통이라 천천히 골라도 괜찮지만 자연계는 준비할 과목이 달라져서 학과까지 결정하고 준비를 해야 합니다. 수리, 논술, 물리, 화학, 생물 등의 선택지 중 학과별로 준비해야 하는 과목들이 달라져서 그래요. 특히 연고대 자연계열 편입의 경우 경쟁률이 생각보다 매우 낮습니다. 따라서 우선 수학을 중점으로 공부하되 추가적으로 지원할 학과에서 보는 과탐 과목을 따로 공부해주시는 걸 추천드려요. 마지막 지방거점 국립대를 준비할 경우에도 학과는 반드시 먼저 정해주셔야 합니다. 지거국 편입은 공인영어 점수, 전공 면접, 그리고 전적대 성적을 합쳐서 합격생을 뽑는데요. 합격을 좌우하는 포인트는 바로 전공 면접입니다. 반영 비율이 가장 높거든요. 이때 공인영어 점수는 토익, 토플과 같은 영어 시험 점수를 말하는 거고요. 전공 면접이란 지원하는 학과의 전공기초 과목에 대한 시험 또는 면접을 의미하는데요. 학과별로 준비해야 하는 전공시험 내용이 완전히 달라집니다. 그러니 학과를 반드시 먼저 고르고 전공 공부를 시작하셔야 합니다. 지거국 대학별 입학처 사이트에 가시면 편입학 모집 요강을 통해 전공 면접은 어떤 교재에서 출제되는지, 출제 범위는 어떻게 되는지도 확인할 수 있고요. 부산대와 경북대 입학처 자료실에는 역대급 기출문제도 나와 있으니 반드시 확인해보세요. 그런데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상위권 대학들을 희망하는 분들은 추가적으로 반드시 준비하셔야 되는 것들이 있어요. 최근 삼 년간 상위권 대학들의 편입 전형이 변경되면서 이제는 자소서와 학업계획서의 중요도가 올라간 상황입니다. 연고대, 한양대, 중앙대, 이화여대, 건국대, 시립대, 부산대 일부 학과의 경우 모두 자소서를 필수로 제출하셔야 하는데요. 반영 비율이 무려 이십에서 사십 퍼센트로 꽤 높아 매우 중요합니다. 편입 공부를 열심히 해도 자소서를 제대로 준비하지 못하면 합격이 어렵다는 거예요. 그러니 이제는 미리미리 자소서도 준비를 해둬야 한다는 거예요. 자소서와 학업계획서가 궁금하신 분들은 아래 고정 댓글로 자소서 컨설팅 프로그램 링크를 달아둘 테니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네, 이렇게 해서 오늘은 이천이십오 년도 편입 트렌드와 편입 준비 방법 총정리를 해드렸는데요. 이 영상을 끝까지 시청한 분들이라면 지금부터 바로 편입 준비를 어떻게 시작해야 하는지 대략적으로 감을 잡으셨을 겁니다. 원하는 학교와 학과가 뚜렷하신 분들은 오늘부터 바로 편입 공부를 시작해주세요. 편입 역시 다른 경쟁자들보다 일 점이라도 더 높아야 합격을 할 수 있는 입시 전쟁이기 때문에 최대한 빠르게 시작을 할수록 여러분들의 합격률도 더 올라간다는 점 꼭 명심하세요. 이 밖에 궁금하신 것들은 하단의 댓글이나 고정 댓글 링크로 문의 남겨주세요. 지금까지 규르르편입 유단이 멘토였습니다. 감사합니다.